2010 코리아 모바일 어워드 수상, 출시 당일 전체 1위, 앱스토어 통산 4회 1위의 대기록, 앱스토어 단어 암기 1등 앱 업다운, 100만 유저가 학습하고 앱스토어 최강 단어 암기법으로 인정받은 업다운 학습법, 국내 최고의 교육 앱 개발사 워터베어 소프트가 만든 업다운 시리즈를 모른다면 당신은
Up. Abound. Abound. Down. Taboo. Ambition. Up. House. House. Up. Integrate.
どの、
앱스토어 초보입니다.
Up.
2012년 새로운 도약을 목표로 1등 단어 앱 업다운이 새롭게 돌아왔습니다.
かた、かた。
Down.
지금부터 2012 업그레이드 버전으로 새롭게 출시한 업다운 All 패키지 앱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Up, down, study.
디자인부터 검정색을 사용하여 세련되게 바뀌었습니다.
Let's start.
지난 1년간 많은 워터베어 팬분들의 의견을 수렴하여 단어 랜덤 학습 기능을 설정할 수 있으며 매번 학습 시마다 테스트를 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업다운 All 패키지는 토익, 토플, 텝스, 수능 기본, 수능 실력, SAT, 필수영숙어, 영어회화, 일본어 첫걸음, 중국어 첫걸음, 한자 검정시험, 일본어 JPT, 중국어 HSK, 영어실력급상승, 중등 필수 영단어, 프랑스어, 스페인어, 이탈리아어, 이렇게 총 18개 앱을 모두 모아
Excess. Excess. Up. Previous. Occur. Down. Convince. Convince.
Cool.
하나의 앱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업다운 학습법은 터치 기술을 활용하여 눈과 귀와 손으로 공부하는 특허받은 학습 시스템 업다운 스터디입니다. 아는 것은 올리고 모르는 것은 내리시기만 하면 자동으로 분류되어 꾸준한 반복 학습을 돕습니다.
소통할 소, 소통할 소.
화면에 보이는 단어를 안다면 손가락을 사용해 화면을 위로
Up.
단단할 경, 단단할 경.
올려주세요. 만약 모르는 단어라면 화면을 아래로 내려주세요.
Down.
아는 단어는 플러스로, 모르는 단어는 마이너스로 이동을 하게 되고 화면 하단 숫자 부분을 터치하여 모르는 단어만 따로 학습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好，都，
영단어 학습은 언제 어디서나 항상 학습하는 것이 가장
都。
Image.
중요한데요. 기억력을 높이는 방법은
Up.
Il y en entend.
반복 학습뿐입니다. 업다운 스터디는 쉽고 재미있으며
Il y en entend.
Down.
내가 모르는 단어만 따로 모아 반복 학습을 할 수 있기에 시간을 효율적으로
Vêtements. Vêtements.
Up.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Une histoire.
또한 눈으로는 컬러별로 정리된 단어를 보고 귀로는 정확한
Cantare.
Down.
발음을 듣고 손으로는 암기 여부를 표시하면서 삼위일체가 되어 기억력이
Camminare. Camminare.
Up.
배가 됩니다.
Correre.
업다운 스터디는 하루 학습에 적절한 분량을 배분하여
Sacar.
Up.
50일 동안 학습을 하도록 구성되어 있으며 이미 외운 것은 올리고 정확히 모르는 것은
Vender. Vender.
Down.
내려서 암기 상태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Permitir.
각 day별로 3회 학습을 통해
Permitir.
Up.
충분한 반복이 이뤄지도록 구성되어 단어를 오랫동안 기억할
Muchacho.
誰、
수 있습니다. 특허받은 학습법,
Up.
どなた、
효과적인 암기장, 교육 관련 앱 가운데 유례없는 양과 질을 모두 갖춘 업다운
どなた。
Down.
All 패키지.
友達。
공부 방법에 따른 성적 결과 차이는 상상을 초월할 정도입니다.
Passive. Up.
외국어를 잘하고 싶다면 업다운과 함께 지금 시작해보세요.
Abhor. Abhor. Down. Overcome. Overcome. Up.